눈앞에 다가온 위기. 마스터는 넥서스가 있는 동굴 진입에 성공하지만 곧 벨로크에게 붙잡히고 만다. 한편 다른 악당들은 이를 숨기기 위해 블레이징 팀의 시선을 분산시키려 하고 뒤늦게 상황을 파악한 블레이징 팀은 서둘러 넥서스가 있는 동굴로 향한다. 하지만 블레이징 팀이 동굴에 도착하자 야오롱이 벨로크의 요요에서 부활하며 넥서스를 혼자 차지하려는 야망을 드러내는데.
아하하하하. 아하하하.
야오롱, 세월이 그렇게 흘렀는데 아직도 모르겠나? 자네 생각은 틀렸어.
그동안 많이 늙었구만, 마스터. 아직도 자네가 날 가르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는가?
아니, 그날 이후로 나는 너무 많은 걸 겪었다네. 그 덕분에 알게 됐지. 어느 한쪽에 치우치는 건 옳은 일이 아니란 걸.
그런 헛소리는 듣고 싶지 않다네, 마스터. 자네가 어떻게 승리했는지 벌써 잊었는가? 빛의 힘에만 의지했었지.
당신은 대체 누구죠?
난 마스터와 함께 이 넥서스를 찾아냈지. 그리고 넥서스의 비밀을 연구하며 요요권을 만들었어. 하지만 내가 점점 자신보다 강해지자 저 치졸한 녀석이 날 방해하기 시작했지. 마지막 대결에서 치사한 방법을 써서 승리하고 날 요요 안에 봉인시켜버린 거야. 하지만 다행히도 자네가 나타나 날 도와준 덕에 봉인을 해제하고 다시 돌아올 수 있었어. 자, 이제 내 요요를 어서 돌려주시지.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이건 내 어둠의 요요라고요. 누구한테도 넘겨줄 수 없어요.
에?
그만둬요!
넌 그냥 내 노예일 뿐이야. 힘 따위는 필요 없다고. 응? 음. 이제 자네 차례야, 마스터. 기회를 줄 테니 지금이라도 도망치지 그래.
내 대답이 어떨지 잘 알 텐데. 시작하지.
마스터가 나서셨어.
완전 대박인데? 아이, 그러니까 완전 큰일이라고.
여전히 어리석구만.
응?
소용없네. 난 계속해서 흑요석의 에너지를 받고 있지. 자넨 날 못 이겨. 이제 인정하게나, 마스터. 자네가 주장하는 건 듣기 좋은 말뿐이야. 더 강력한 빛 에너지 없이는 절대로 날 이길 수 없어. 파커, 뭐 하려는 거야?
마스터를 도와드려야지.
안 돼. 우린 야오롱한테 상대가 안 된다고. 괜히 방해만 될 거야.
그럼 어쩌자는 거야?
기회를 좀 엿보자.
끝낼 때가 왔군.
여우롱, 넥서스는 두 힘이 합쳐져야 빛을 발한다는 걸 잊지 말게. 아무리 어둠의 힘을 강화시켜도 빛의 힘을 통제 못하면 넥서스를 지배할 수 없을 걸세.
어? 안 돼!
에? 저건 말도 안 돼. 자신의 모든 에너지를 쏟아 넥서스의 빛의 에너지를 보충하다니 분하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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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커, 가면 안 돼. 귀찮은 꼬맹이가 나타났군.
내가 잡았어!
이, 이를 내놓지 못해. 조심해, 파커. 어서, 시간 없어. 도망치자. 이 분하다. 어? 이?
아, 잠깐, 전 같은 편이잖아요.
감히 날 속이려는 게냐?
아니요, 정말이에요. 절 받아주세요.
내가 그럴 거라고 생각하냐?
물론이죠. 당신을 돕는 사람이 많을수록 계획을 실행하기 수월한 거 아닌가요? 제 요요 실력이면 반드시 도움이 될 거예요.
음. <laughs> 어린 녀석이 말솜씨는 제법 그럴싸하구나. 계속 말해보거라.
제가 블레이징 팀 녀석들을 물리치고 마스터의 요요를 빼앗아 올게요.
네가 마스터의 요요를 가져오면 그때 진정한 어둠의 요요권을 전수해주고 널 제자로 받아주마.
저만 믿으세요.
아까 너무 위험했어.
내가 안 나섰으면 마스터의 요요는 야오롱 손에 넘어갔을 거야. 그럼 정말 모든 게 끝이라고.
아무리 그래도 우리한테 귀띔은 했어야지.
좋아, 이제 내가 넥서스를 완벽하게 장악하는 순간이 머지않았군. 우선 잘난 척하는 카이 녀석한테 골칫덩어리 블레이징 팀을 맡겨보자. 마스터도 사라졌는데 이제 어떡하지?
사라진 게 아니야. 마스터는 요요 안에 몸을 숨기신 거라고. 야오롱처럼.
파커, 상심이 큰 건 알겠는데 그렇다고 자신을 속여서는 안 돼. 마스터는 이미 지금...
아니야! 마스터는 요요 안에 몸을 숨기신 거라니까.
그래 그래, 그만 싸워. 지금은 무엇보다 여길 벗어나는 게 우선이란 말이야.
응? 겁내지 마. 우선 저 사람들부터 처리하자.
아, 멈춰. 처리하는 건 문제 없지만 야오롱이 밖으로 나오면 다시 도망쳐야 해. 일단 후퇴하자.
저쪽이야.
어서 가자. 서둘러.
야오롱이 넥서스를 장악하면 어떡하지?
걱정하지 마. 마스터께서 말씀하셨잖아. 빛의 에너지가 있으니 야오롱은 쉽게 성공 못할 거야.
저기 블레이징 팀 녀석들 아니야?
됐어, 신경 꺼. 난 그 골칫덩어리 블레이징 팀 녀석들이랑 엮인 이야기는 더 이상 듣고 싶지 않다고.
맞아, 벨로크를 꼬실 방법이나 열심히 생각하자고. 또 잔소리를 늘어놓을 거야.
그래, 요즘 벨로크가 통 이상하다니까. 혼잣말을 중얼거리질 않나.
걱정할 거 없어. 우린 시킨 대로 충분히 시간을 끌었잖아. 만약 문제가 생겼다 해도 그건 우리 잘못이 아니라고.
무슨 얘기죠?
어? 아, 신경 쓸 거 없어. 우린 그냥 벨로크가 넥서스의 에너지를 다 확보했는지 궁금해서 그래. <laughs> 그렇지, 제인?
하, 궁금하면 직접 들어가서 확인해봐요. 하지만 들어가선 입 조심하는 게 좋을걸요?
어? 그게 무슨 뜻이야?
힌트를 주자면 이제 벨로크 시대는 끝났어요. 더욱더 강력한 야오롱님이 넥서스를 지배할 거라고요.
응?
음.
그만 울어, 타코. 벌써 세 시간째라고.
걱정 마, 타코. 마스터는 요요 안에 몸을 숨기신 것뿐이니까 우리가 마스터를 구해올게.
아, 파커, 이제 제발 그만 좀 해. 그건 네 추측일 뿐이잖아. 제발 사실인 것처럼 말하지 말라고.
어, 어.
어쩔 수 없어. 비키를 찾아가자.
그래서 날 찾아왔단 거야?
그냥 돌아가자.
그게 무슨 말이지?
여기 오는 걸 반대했거든요.
오기 싫었다고? 나야말로 니들이랑 엮이기 싫은 사람이야. 어차피 날 믿지도 못하는데 그냥 가지 그러니? 나도 니들이랑 놀아줄 시간 없거든.
아, 잠깐 제 말 좀 들어보세요. 마스터 일은 알고 계시죠? 근데 저희는 도저히 방법을 모르겠어요. 그래서 찾아온 거고요.
아, 방법을 알았다면 내가 이미 했겠지. 게다가 지금은 예상치 못한 일들이 튀어나오고 있어. 나 혼자 이 모든 일을 해결하는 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않니? 혹시 니들 중에 누가 빛의 요요권을 전수받는다면 모를까. 하지만 니들이 거기에 관심 없는 거 알아. 마스터 말대로 균형을 잘 유지해야 하니까.
그럼 제가 배울게요.
어, 뭐라고?
어? 뭘 놀라. 이 방법 말고는 야오롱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잖아. 게다가 이미 마스터도 사라져버렸다고.
잠깐, 방금 야오롱이라고 했니?
네, 마스터도 야오롱한테 당해서.
아니야! 마스터는 무사해! 요요 안에 몸을 숨기신 거라고!
마, 말도 안 돼. 야오롱은 이미 사라졌다고.
아니, 사라진 게 아니었어요. 야오롱은 요요 안에 몸을 숨기고 있었던 거라고요.
벨로크는 흑요석 조각을 모으면 힘을 얻게 될 거라 믿었지만 이 모든 게 야오롱의 함정이었어요.
결국 이렇게.
야오롱의 요요권은 너무나 막강해요. 지금이 우리가 마스터를 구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요.
음, 단서가 너무 적어서 나도 방법이 없구나. 다들 돌아가. 이번엔 나도 돕기 힘들겠어.
마스터는 사라지고 야오롱이 돌아왔어. 상황이 정말 심각하다고. 더구나 비키까지 우리 부탁을 거절하다니.
루나 말이 맞아. 이 위기를 잘 넘기려면 비키한테 빛의 요요권을 배우는 수밖에 없겠어.
됐어. 누가 끝까지 안 된다고 할걸?
어...
이런다고 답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오늘은 이만 여기서 헤어지자.
어.
난 집에 갈래.
하지만 야오롱이...
그럼 지금 무슨 좋은 수라도 있어? 이번 일은 금방 해결될 일이 아니라고. 여기서 우리가 싸운다고 달라지는 건 없어.
맞아. 긴 싸움이 될 테니 우리 먼저 무너지면 안 돼. 타코를 위로해주러 갈 건데 내가 마스터의 요요를 가져다 놓을까?
됐어. 마스터 요요는 내가 직접 갖고 있는 게 마음이 놓여.
그래, 다들 집에 가서 잘 쉬고 내일 다시 상의하자.
마스터, 기다리세요. 제가 반드시 구해드릴게요. 어?
<laughs> 파커, 이젠 혼잣말까지 하나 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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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어서 마스터의 요요를 내놔. 야오롱님의 명령이다.
배신자 녀석! 이번엔 야오롱이야! 야오롱이 어떤 사람인지 알기나 해! 야오롱의 계획이 성공하면 모두가 위험해질 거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원래 세상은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 거라고! 너!
멈춰! 그건 다 핑계야! 넌 싸워볼 용기도 없는 소심한 겁쟁이잖아!
네가 뭘 안다고 그래? 난 힘이 필요하다고. 그래야만 내가 가장 강하다는 걸 증명할 수 있단 말이야!
헛! 모르겠다면 내가 제대로 알려주지! 혀!
동시에 두 개의 요요를 조종할 수 있을 것 같아.
두 눈으로 확인해 보시지! 아!
아.
그만 항복하지 그래. 넌 날 이길 수 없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말라고.
대체 어떻게 된 거죠?
내가 왜 모든 걸 너한테 설명해줘야 하지?
제 말 좀 들어봐요. 우리 사이에 오해가 좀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당신이 다시 세상에 나올 수 있었던 건 제 공이 크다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한테 어둠의 힘을 좀 나눠주세요.
너같이 이용가치 하나 없는 녀석한테 내 막강한 어둠의 힘을 나눠줄 거라고 생각했나? 너처럼 나약한 녀석은 필요 없으니 아부하지 말고 어서 썩 가거라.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은혜를 저버리는 건가요? 내가 아니었으면 흑요석도 부활하지 못했다고요.
잘난 척 좀 그만해. 네가 무사히 성공할 수 있었던 건 다 내 안내 덕분이었다고. 잘 알겠나, 벨로크? 벨로크, 내가 널 선택한 건 네 욕심과 나약함 때문이었다. 더 이상 네게 맡긴 임무 같은 건 없어. 너처럼 쓸모없는 녀석은 이제 필요 없으니 당장 내 눈앞에서 사라지거라. 그러지 않으면 내 손으로 직접 널 없애버리겠다. 알겠느냐? 음? 음?
어, 어, 어.
어. 죄송해요, 야오롱님. 실패했어요.
역시 너도 별 볼 일 없는 하찮은 녀석이었군. 자, 어디 그 잘난 입으로 핑계라도 대보지 그러냐?
거의 성공할 뻔했다고요. 근데 파커 녀석이...
흥, 순순히 너의 패배를 인정하거라.
아, 야오롱님.
명심해라. 블레이징 팀이 아직 어리긴 하나 그 녀석들은 계속 마스터의 가르침을 받으며 끊임없이 수련했다. 하지만 넌 허수아비 같은 발로크나 쫓아다니며 아무것도 배우지 못했지. 네가 그러고도 감히 블레이징 팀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게냐?
아, 저도 형편없진 않아요.
정말로 힘을 얻어 강해지고 싶은 것이냐?
물론이죠.
좋다. 그럼 지금부터 가르침을 주마. 난 다른 건 몰라도 실패는 절대 용서 못해.
아, 아, 아,
왜 그러느냐? 혹시 두려운 것이냐?
아니요, 핑계대지 않을게요. 반드시 제 실력을 증명해 보이겠어요.
절대 그 결심을 잊지 말거라. 그래야만 더 강해질 수 있다. 지금 당장 블레이징 팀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
저 혼자 맞서는 건 무리지만 도움을 요청할 사람이 있어요. 벨로크 부하들은 원래 자기 입속 챙기기에 바쁜 녀석들이지만 그들한테도 공공의 적이니 아마 거절 안 하고 도와줄 거예요.
그럼 어서 녀석들을 불러 모으거라. 다른 일은 내가 처리하도록 하지. 시간이 긴박하니 내 계획을 완벽히 성공시키려면 불릴 수 있는 녀석들이 많을수록 좋다.
근데 어떤 계획이죠?
일단 넥서스를 혼돈에 빠뜨린 뒤 세상에 흩어진 어둠의 에너지를 다 모으면 흑요석은 지금보다 더 강해질 것이다. 그렇게 되면 내 어둠의 힘으로 빛의 힘을 완전히 소멸시켜버릴 수 있지. 바로 그 순간 난 전 세계의 진정한 주인이 될 것이다. 아하하하하.
정말이야? 카이가 정말 마스터의 요요를 빼앗으려 했다고?
이건 야오롱 짓이 분명해. 우리가 마스터를 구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거라고.
제발 파커, 그 얘기는 이제 그만해.
루나, 제발 한 번만이라도 내 말을 믿어봐. 아무리 가능성이 적어도 지금은 어쩔 수 없어. 이거 말곤 우리끼리 야오롱을 막을 방법이 없다고.
그 말이 맞아.
어,
응.
어, 어, 비케이, 여긴 뭐하러 왔죠?
니들에게 알려줄 게 있어서. 파커 말이 다 맞아. 카이가 진짜로 마스터의 요요를 빼앗으려고 했지.
어.
어떻게 알았죠?
넥서스가 있는 동굴에 다녀왔거든. 거기서 야오롱과 카이의 대화를 엿들었지. 겁먹긴. 난 요요가 아니라 그저 사과를 잡으려고 한 건데.
넌 또 뭐야?
카이가 정말 야오롱과 한패가 됐다고요?
지금은 네 오빠 걱정할 때가 아니야. 그보다 야오롱의 계획을 막는 게 먼저라고. 야오롱은 자기가 가진 어둠의 힘을 이용해서 넥서스를 완벽하게 장악할 생각이지. 만약 그 계획대로 되면 야오롱은 넥서스의 모든 에너지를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게 돼. 그럼 전 세계가 혼란으로 가득 차게 될 거야. 그러니 서둘러 막아야 해. 하지만 빛의 요요권을 이용하는 것 외에 다른 방법이 없어.
그건 안 돼요. 마스터가 한쪽으로 치우치면 안 된다고 하셨다고요.
아직도 사태의 심각성을 파악 못했군. 야오롱이 누군지 알아? 마스터라고? 만약 정말 그분 말이 맞다면 마스터가 야오롱을 이겨야 하는 거 아닐까? 그만 인정하시지. 마스터의 가르침은 그냥 뜬구름 잡는 소리야. 야오롱을 막기 위해선 반드시 빛의 에너지가 필요하다고. 니들이 살고 있는 이 유니온시와 전 세계를 구하고 싶다면 니들도 나처럼 빛의 힘을 강하게 키워야 해. 그것 말고는 다른 방법이 전혀 없으니까.
나도 비키 생각과 같아. 우린 막강한 어둠의 힘에 맞서야 해. 그러려면 우리한테도 강한 빛의 힘이 필요하다고.
하지만 그건 마스터가 말한 진리를 어기는 거야.
하지만 이게 우리한테 남은 마지막 방법이야.
아, 어? 어둠의 힘이 감지됐어. 누군가 도시를 파괴하고 있다고. 더구나 지금껏 보지 못한 강력한 파워야. 이게 대체 뭐지? 과거와는 차원이 달라. 마치 거대한 어둠의 집합체처럼 보이는데?
니들과 엮이고 싶진 않지만 절대 어둠의 힘이 이 세계를 장악하게 내버려둘 순 없어. 이번엔 내가 도와줄게. 그나마 나을 거야.
아, 아 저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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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뭐지?
어둠의 소용돌이야. 야오롱이 움직이기 시작했어.
반드시 막을 거예요. 아직 우리가 있잖아요. 어디로 가야 하지?
저쪽 터널이야.
뭘 망설여? 어서 가자고!